요원 신인류 화성인이 나타났다는 소식 듣고 급하게 달렸다. 이곳은 대체 뭘 하는 곳일까? 이런 곳에서 화성인은 무얼 하는 걸까? 멀더, 당신은 감이 좀 오나요?
스컬리, 그러니까 조사를 좀 더 확실히 했어야죠. 일단 사람들을 좀 더 꼼꼼히 살펴보자고요.
아무리 봐도 난 모르겠어요.
참가하신 분들은 어떤 분들이세요?
아, 유명한 블로거들이신데,
그럼 그 중에서 누가 제일 유명해요?
그중에 유진 씨가 제일 유명하세요.
아, 유진 씨요?
네네.
오케이. 일단 이름으로 찾아봐야겠군요. 이런, 오늘은 너무 쉬운데요. 친절히 이름표까지 놓아두셨군요. 바로 이 여성이 신인류 화성인? 그래, 그녀는 최강 블로거 유진.
보이지만 이걸 다 커버하려고 파운데이션 두껍게 바르는 거고요. 그다음에 나중에 사실 화장을 가장 헤비하게 보이게 해주는 거는
행사에 유진 씨를 어떻게 초대하게 되셨죠?
유진 씨 같은 경우는 워낙에 인터넷 블로거들 사이에서 특히 코스메틱 매니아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름이 많이 알려진 파워 블로거이시기도 하지만 코스메틱계에서는 굉장히 얼리 어답터이기 때문에 저희 브랜드 입장에서는 당연히 굉장히 꼭 초대하고 싶은 그 명단의 영순위였습니다.
아, 그래요?
네.
역시 사진 촬영 포스부터 다르다.
블로거 하는 분들이라면 다 거의 다 아시는 분이고요. 행사 많이 뭐 이렇게 브랜드에서 행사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볼 수 있는 그런 분이에요.
유진 씨죠?
아, 네.
뭐 하시는 분이세요?
전 지금 회사 다니고 있고요. 퇴근 후에 제가 좋아하는 패션 브랜드나 아니면은 뷰티 브랜드 행사 같은 데 다니면서 포스팅하면서 제2의 또 삶을 또 살고 있습니다.
패션과 뷰티 트렌드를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녀의 블로그. 하루 방문자만 2,000명이 넘는 연예인을 능가하는 인기. 그녀의 모든 활동은 블로그 포스팅을 위한 것. 자, 웃어보세요. 블로그 인증샷이니까.
사실 그동안의 뷰티 팁이라든지 이런 정보들은 저희가 잡지에 의존하는 의존도가 거의 100%라고 볼 수 있었죠. 그랬는데 지금 이 파워블로거들의 활동에 의해서 메이크업도 굉장히 많이 늘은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이런 행사 같은 데는 얼마나 참석하세요? 한 달이면?
한 달에 보통 뷰티 클래스랑 패션 클래스 전부 합쳐서 한 25일 정도, 24일? 한 달에 70% 정도는 행사에 참여하고 있어요.
보통 이런 행사장 오면 몇 장 정도 찍어가세요?
보통 하루에 행사 갔다고 생각하면 하루에 200장에서 300장 정도 찍고 있어요.
예?
예, 올라가는 게 몇 장 안 되지만 그래도 그중에서 마음에 드는 걸 뽑으려면 많이 찍어두는 게 더 낫거든요.
블로그 하루 방문자 수 2,000명 이상, 패션계 행사 초대 영순위, 그녀의 삶을 파헤쳐보자.
요즘 탄력이 신경 쓰였는데 시실리아 글로벌 firming 세럼.
LOXL 효소를 활성화시켜 탄력과 볼륨을.
탱탱하게 탄력이 차오르니까 이제 이렇게 하면 선안에서 탄력이 느껴져요.
시슬리.
봉식아 면제한다. 아니 이자 면제.
리드코프 아무 때나 한 달 이자 면제. 검색창에 리드코프.
저번에 10%나 깎아주고 또?
성령. 형. 또 왔네? 야, 김치. 또 김치 담갔어? 그거 작년 김치야.
와.
칸칸 입체 냉각이 맛을 지켜주니까.
김치맛 오래오래.
LG 디오스 김치냉장고.
1588 빨리 10분 대출은 빨리 10분 원캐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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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 1588 빨리 10분 원캐싱 1588 빨리 10분 원캐싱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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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분 원캐싱 1588 빨리 10분 대출은 원캐싱.
12시 모두가 깨어난다. 일주일 내내 즐거운 밤. 12시에 즐거움을 누려라. It's TVN time. TVN 12.
일단 패션 행사장부터 추적 시작. 이곳은 최근 핫 이슈 패션 매장의 런칭 파티 현장. 과연 그녀는 이곳의 모습을 드러냈다. 최신 트렌드 액세서리부터 다양한 스타일의 의상과 슈즈까지 한눈에 들어오는 매장. 스타 블로거의 눈에는 역시 포스팅 아이템 천국, 사진 촬영이 바쁘다. 그녀의 스타일도 전시 의상 못지않아 보이는데 스타일 so good.
패션 컨셉이 어떻게 되세요?
오늘 이 편집샵 지금 런칭 파티 초대잖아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모던하면서도 좀 실버로 포인트가 있는 그런 의상을 제가 준비했거든요.
늘 이렇게 행사장 다닐 때마다 의상이 이렇게 달라지고 그러는 건가요?
약간 분위기에 맞춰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행사장에 맞는 의상은 기본. 그렇다면 그녀가 주목하는 핫 아이템은 무엇일까? 그렇다. 모든 여성 네티즌들이 초집중할 가을 신상 슈즈. 바로 이 블랙 슈즈 초이스.
블로그에 어떻게 소개할 거예요?
이게 지금 약간 단순한 그 슈즈지만 이렇게 블링 블링한 큐빅 장식을 함으로써 이렇게 약간 무거운 거에서 밝은 느낌으로 갈 수 있거든요. 그렇게 소개하려고요.
블랙 슈즈 포스팅은 바로 이렇게 그녀의 코멘트와 함께 올려진다.
금요일에 그러면 뵐게요.
네. 아, 저는 없어.
아, 정말요? 아, 출장 가세요? 가지 말아야겠다. <laughs>
그리고 빠질 수 없는 행사장 인증 사진. 무조건 유명인 한 명은 꼭 잡을 것. 이분 역시 낯이 익지 않나요, 여러분?
모델 휘황이라는 분이시거든요. 되게 굉장히 그 패션 쪽에서 유명하신 모델이고요.
몽환적인 분위기로 국내 패션쇼의 러브콜을 받는 톱 모델 휘황. 인증샷 필수다. 하지만 파티 현장에서 어떻게 사진 촬영만 할 수 있겠나? 좀 즐겨라, 화성인. 그래 그래. 아니, 맛집 블로거도 아닌데 음식까지 촬영하나? 대단하다, 대단해.
그 음식 같은 것도 왜냐면 런칭 행사니까 항상 이렇게 케이터링이 준비되어 있거든요, 요즘에는. 특히 이렇게 캠페인이 있는 경우에는 거의 런칭 파티가 100% 성공이라고 보면 돼요.
행사장의 음식까지도 생생하게 전달. 이것이 인기 포인트. 스타 블로거 인증 사진이 핵심이다. 또 다른 행사장으로 향한 그녀. 이번에는 어떤 곳일까? 해외 명품 보석 클래스란다. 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네요. 나도 어쩔 수 없는 여자인가 봐요. 멀더? 멀더? 어디 갔어요? 이럴 땐 꼭 사라지는군. 역시 카메라 먼저 들이대는 그녀. 진정 블로그 포스팅 생각만 하는구나.
피곤하고 그러시진 않아요?
아니요, 저는 이런 데 초대받으면 항상 에너지 활력소가 되기 때문에 절대 피곤하지 않습니다.
아, 본인에게?
네.
어떤 점이 좋아요? 이렇게 행사 다니면?
남들하고 이렇게 다르게 특별한 장소에 제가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저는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그게 그래서 저의 활력소가 되는 것 같아요.
스타 블로거, 그녀에게 주어지는 특권이 있었으니 바로 출시 전 제품 경험.
되게 예쁘죠?
네.
지금 제가 지금 하고 있는 목걸이랑 지금 되게 색깔이 잘 어울려갖고 더 빛나 보이는 것 같아요.
오늘 주얼리 행사 온다고 의상도 좀 이렇게 하고 온.
예, 일부러. 왜냐면 주얼리가 강조돼야 되기 때문에 의상 컬러가 튀거나 조금 색깔이 짙으면 주얼리가 죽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톤 다운된 의상으로 준비했어요.
언제 어떤 행사장에서도 제품을 돋보이게 하는 준비성. 이것이 바로 그녀의 진면목이다. 이제 그녀의 블로그 포스팅 작업을 꼼꼼히 알아볼까? 늦은 시간이지만 그녀에겐 포스팅 작업 최적의 시간. 집에 오자마자 컴퓨터 앞에서 작업 스타트.
왜 패션 뷰티 쪽 이렇게 블로거가 되신 거예요? 다른 분야도 많을 텐데.
제 꿈이 원래 패션 디자이너였었거든요. 그래서 전공도 의상 쪽을 했었고, 지금 제가 하는 일은 다른 업종을 하고 있지만 퇴근 후에 그 뷰티 관련 행사나 패션 행사를 참석하면서 제 꿈을 펼친다는 생각으로 즐기다 보니까 패션계 파워블로거가 된 것 같아요.
패션 디자이너가 꿈. 아, 그래서 스타일이 연예인 못지않았구나. 그녀의 드레스룸도 궁금한데?
그 본인은 어떤 옷을 즐겨 입으세요?
저는 보통 블랙 원피스나 블랙 의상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 이유가 있어요?
제가 주인공이 아니고 그 행사의 주인공이 있잖아요. 주인공들이 빛나 보일 수 있는 그런 의상들을 select해서 입고 가고 있습니다. 제가 가진 옷 중에서 특별한 옷이 몇 벌 있는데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마크 제이콥스 행사장에서 정윤기 사장님과 함께 스타일링 클래스를 한 적이 있어요. 그때 best dresser로 뽑힌 의상이거든요.
베스트 드레서로 뽑히면 선물도 줘요?
예, 선물도 준비되어 있는데 그 선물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브랜드를 알릴 수 있는 뭐 가방이라던가 그 스카프 이런 정도의 선물이 준비되어 있어요. 제가 이번에 특별하게 선물 받는 옷이 있거든요. 그 미셸 오바마가 입어가지고 유명해진 엘리탈이라는 브랜드인데요. 거기서 이번에 제가 오피스 리더로 선정이 돼서 선물 받은 상품권으로 구입한 의상이 있어요.
미국 영부인 미셸 오바마의 우아하면서도 지적인 스타일을 품격 있게 살려준 바로 그 의상.
제가 너무나 구입하고 싶었던 모피 베스트인데요. 보시면 털이 약간 폭스예요. 그래서 입었을 때 그 아무것도 안 건진 것처럼 굉장히 가볍고 소재가 부드러워서 너무 마음에 드는 상품이에요.
이게 가격대가
가격대가 약간 200만 원 후반대.
이런 고품격 의상까지 선물로 받는 그녀. 아, 부럽다. 당신은 진정 스타 블로거로구나.
의상 외에 받은 것들이 있다면
아, 제가 따로 받은 것들은 따로 모아놓은 게 일부 있거든요. 그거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모두 그녀가 스타 블로거가 된 후 각종 브랜드에서 받은 선물들이란다.
그래서 저는 이 좋은 선물 혼자만 갖는 게 아니라 제 블로그에 방문해주신 분들한테 선물로 나눠드리기도 하거든요.
자신을 스타 블로거로 만들어준 네티즌들에게도 선물 증정. 인기 있을 수밖에 없겠군.
이런 이벤트나 런칭 파티 이런 건 언제부터 이렇게 다니신 거예요?
최근에 행사가 좀 많이 초대받기 시작한 거는 한 1년 정도?
그동안 초대받은 행사 초대장만 봐도 그녀는 섭외 영순위. VVIP 블로거.
전국의 블로거들 초집중. 이제 그녀의 인기 포스팅 비결을 공개한다.
우선 사진 선별 작업부터 시작하거든요. 그러니까 잘 나온 사진 먼저 select해가지고 따로 이렇게 폴더를 만들어놔요.
사진 select하는 기준이 어떻게 돼요?
남들이 봤을 때도 자기가 온 것처럼 느낄 수 있는 그런 사진들을 주로 위주로 뽑아놓거든요. 현장감이 있도록.
행사 스케치는 생생하게 누구나 현장에 있는 것처럼 사진 중계하기가 첫 번째 포인트.
그 다음에는 제가 녹음했던 거를 이제 워드 파일로 정리하는 순서가 있거든요.
또 그녀만의 현장 생생 중계의 비법, 바로 현장을 녹음해 분위기 그대로 살린 정보 전달.
그리고 그런 정보 전달을 하되 너무 딱딱하지 않게 쓰는 편이거든요.
꼼꼼하게 기록하고 쉽게 쓰는 것이 인기 블로그 두 번째 포인트.
어떻게 하면 유진 씨처럼 파워블로거가 될 수 있는지.
가장 중요한 건 부지런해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항상 포스팅할 때 제 사진을 같이 올리거든요. 그래야 사람들이 봤을 때 제가 다녀왔다는 거를 보면서 신빙성을 느끼고 그 현장감을 생생하게 전달해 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갈 때마다 제가 하는 특유의 트레이드 마크인 포즈가 있는데요. 허리선 포즈를 하고 있으면 멀리서 저를 알아보고 와서 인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신인류 화성인 의상부터 인증사진 촬영까지 프로가 되다. 그녀의 회사 주변, 때마침 점심시간인데 그녀를 만날 수 있을까? 잠복해 있던 요원 드디어 신인류 화성인 포착. 분위기 보니 식당으로 가는 것은 아닌 듯 점심시간에 밥도 안 먹고 도대체 어딜 가는 것일까?
가방 보관해드릴게요. 점심은 안 드시고 왜 미용실에 오셨어요?
오늘 행사가 있어가지고 점심을 못 먹더라도 지금 잠깐 짬을 내가지고 점심시간에 드라이하러 왔거든요.
약속은 몇 시예요, 그럼?
오늘 행사 6시 반에 있어요.
6시 반이요?
네, 6시 반.
아,
저녁에 있을 행사를 위해 점심까지 포기. 역시 스타 블로거는 아무나 되는 게 아니구나.
다 됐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 오늘 가서 돋보이셔야 되는데요.
아, 네.
머리가 참 예쁘게 잘 된 것 같아요.
아, 예, 너무 마음에 들어요. 오늘 선생님이 그 분위기랑도 행사 분위기랑 너무 맞게끔 스타일링 해주셔서 이따가 너무 기대됩니다.
머리부터 완벽 스타일링 마친 화성인. 다음은 어디냐? 전통과 트렌드가 결합된 이곳. 수많은 갤러리와 외국인들로 붐비는데 지구 여성들 마음 사로잡는 패션 아이템들도 가득.
여기에도 그녀가 떴다.
제가 좋아하는, 평소에 좋아하고 잘 즐겨 입는 옷이 있거든요. 그 브랜드 샵 가고 있어요.
퇴근 후 행사에 입을 의상 준비를 위해 평소 좋아하는 디자이너 샵을 찾은 신인류 화성인. 여러 가지 패션 아이템이 많구나. 우아하고 엣지 있는 의상부터 핫트렌드 액세서리까지 없는 게 없네. 지구 여성들 일단 흥분 가라앉히시고 좀 둘러보거라. 하지만 수많은 의상실 중에서도 그녀가 이곳을 찾은 이유는 따로 있다. 바로 이분 때문. 각종 패션 컬렉션과 레드카펫 드레스를 책임지고 있는 디자이너 박병규.
제가 이제 에스프레소 머신 런칭 행사에 초대받았거든요.
예. 아, 예.
그래서 거기에 어울리는 옷 좀 오늘 골라보려고 왔어요.
뭐 이런 쪽 디자인도 예, 약간 이거는 지금 좀 데님 느낌이 나게 가공 처리가 된 건데요.
뭔가 좀 약간 실버 느낌도 나는 것 같은데요.
영하면서 예, 굉장히 구조적인 느낌이 나면서도 또 소재에서는 굉장히 또 캐주얼한 느낌도 나는 예, 그래서 이런 디자인도 좋을 것 같고 뭐 신장이 키가 크시고 그러셔서 그리고 또 지금 하시는 게 또 워낙 그 패션 블로거로 유명하시니까 저는 조금 약간 이렇게 포인트가 가는 걸로 욕심을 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역시 여기도 포켓이. <laughs> 예. 네. 아, 네. 이거 이뻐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네. 또 워낙 또 유진 씨가 이쪽 유매장 또 많이 이용하시고 또 유진 통해서 많이 홍보도 됐더라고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번엔 또 저희가 이번 행사 때 맞춰 입을 수 있게 저희가 또 협찬을 진행해드리도록 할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입고 나오겠습니다.
아니, 연예인도 아닌데 의상 협찬을?
일반 분인데 그 협찬 또 주시는 이유가 있다면?
예. 뭐 일단 일반적으로 많이 뭐 연예인 협찬을 통해서 많이 생각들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이 범위가 많이 확대돼서 이제 블로거이긴 하지만 워낙 또 다재다능하시고 많은 분들의 관심 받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뭐 연예인, 준연예인 정도 생각으로 협찬을 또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디자이너가 직접 추천까지. 그녀의 스타일 변신이 기대되는데. 스타 못지않은 훌륭한 기럭지에 스타일 사는구나.
편하시고 사이즈나 이런 거는 약간 파티 성격이 있는 행사다 보니까 뭐 손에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단 간단한 클러치 같은 거 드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예, 편하고, 예. 예.
일단은 뭐 이렇게 해서 한번 잡아주시면 예, 예, 클러치긴 하지만 또 예, 같이 돼 있고 예, 행사 성격이 잘 맞을 것 같고.
이렇게요? 와, 굉장히 이쁜데요? 팔찌도 같이 되고, 예.
클러치까지 완벽하게 스타일링, 블랙 원피스와 아주 잘 어울리는구나. 오직 행사를 위한 의상이라니 아깝다. 아까워. 시상식에 참석해도 되겠는데. 특급 호텔에서 열리는 디너 파티에 초대된 신인류 화성인.
스타들과 셀러브리티까지 초대된 특별한 행사인 것 같은데 스타일 완벽하게 준비한 이유가 있었구나. 그런데 그녀는 어디에 있는 걸까? 어서 등장해서 이 자리를 빛내야지. 아, 역시 카메라와 함께 등장하는구나.
여기 되게 VIP 같은
아, 네.
어떤 행사길래?
오늘 이제 새로운 커피 머신이 런칭하는 행사에 제가 초대를 받았어요. 그래서 오게 됐어요.
아, 그래요?
이제 본격적인 파티 시작. 현장 사진 촬영에 바쁘구나 바빠. 금난새 오케스트라의 공연까지 준비된 품격 있는 파티. 이런 기회 쉽게 오지 않으니 공연 좀 즐겨라. 박수는 치고 촬영하면 안 되겠니? 블로그 포스팅에 초집중된 그녀의 뇌세포. 카메라를 손에서 놓지 않는구나.
오빠 왜 이제 왔어?
이어지는 저녁 만찬은 좀 즐겨라. 이때 그녀를 향해 접근하는 지구인 남성, 누구신가?
옆에 분은 누구세요?
아, 제 남자친구인데요. 오늘 행사 원래 같이 오기로 했었는데 지금 회사가 좀 늦게 끝나고 지금 좀 늦게 왔어요.
이런 파티 같은 데 다니시다 보면은 평소 남자친구분 만날 시간도 없죠?
네. 아니요, 오히려 이런 행사 둘 다 같이 다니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오면은 훨씬 더 재밌고 다양한 추억을 만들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좀 약한 걸 좋아하거든요.
드디어 오늘 파티의 핵심인 커피 맛을 볼 시간. 그런데 왜 남자친구가 인증사진을 촬영하는 걸까?
이거 다 나온 거예요?
남자친구분도 이렇게 사진 찍는 거 좋아하세요? 아기자기한 거?
네, 이런 거 찍어서 제 블로그에 올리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 블로그 활동하세요?
아, 여자친구 영향 받아가지고 저도 요즘에 시작해서 하고 있어요.
남자친구에게도 블로그의 재미를 전파하고 있는 신인류 화성인. 환상의 커플이 아닐 수 없구나. 유명 지구인과 접촉 중인 그녀. 이번에도 인증샷? 두말하면 입 아프지. 인증샷의 주인공은 재즈 보컬리스트 윤희정. 이어지는 인증샷은 지휘자 금난새. 보기 힘든 유명인들 그녀가 모두 만나는구나. 훈훈한 인상의 남성과도 인증샷 촬영하는데 과연 그는 누구일까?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everybody. Thank you, sir.
누구세요?
네스프레소 사장님이시거든요. 아까 이렇게 연설하시는 것도 들었는데 너무 감명 깊었고 오늘 이렇게 방한 내한 하셨다고 제가 일부러 들었거든요. 그래서 같이 사진 찍자고 제가 요청드렸습니다.
모든 패션계 행사를 섭렵하는 지치지 않는 그녀의 열정, 그리고 끝없이 솟는 에너지가 스타 블로거로 만들지 않았을까. 신인류 화성인의 열정, 계속 멈추지 않길 바란다.
유진 씨에게 블로그란 어떤 의미인지,
저에게 블로거란 제2의 삶을 살 수 있는 특별한 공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어떤 건지.
다른 사람들에게 특별한 삶을 만들어줄 수 있는 매거진 같은 블로그를 만들고 싶어요.
Dreams come true.